할렐루야. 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면서 오늘 여기서 당신을 만날 줄 알았습니다. 한번 인사하십시다. 오늘 당신을 여기서 만날 줄 알았습니다. 네, 우리 계속해서 시편 말씀 함께 나누고 있는데 오늘 시편 139편입니다. 시편 139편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시편 139편 1절에서 10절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주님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가며 주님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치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주님께서는 거기에 계시고 스올에다 자리를 펴더라도 주님은 거기에 계십니다. 내가 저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닷끝 서쪽으로 가서 거기에 머무를지라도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좀 전에 우리가 찬양했던 그 찬양의 가사이기도 하죠. 다윗이 오늘 시편 139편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 하나님의 전지하심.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곳에 내가 가는 모든 곳, 바다 끝이든 하늘이든 궁창이든 어느 곳이든 계신다. 하나님의 무소부재하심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가 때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잘 알지, 하나님 신이시니까 전지전능하시지 라고 잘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정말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알고 사는가, 믿고 사는가, 인정하며 사는가는 전혀 다른 문제가 될 때가 있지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함을 고백한다면, 그리고 그분이 나의 하늘 아버지이심을 고백한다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나타나는 증상이 뭐겠습니까? 걱정 없어야 되죠. 그렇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지 하고 머리로 동의는 했는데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늘 아버지라는 믿음이 없다면 불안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를 다 믿고 안다면 우리 안에 첫째는 걱정, 근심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 보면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는데 이 보통 아시는 게 아니라 아주 면밀히, 아주 세밀히, 앞뒤 좌우 하나도 빠짐없이 어느 한 곳도 빈틈없이 잘 알고 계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고 계신데 환히 알고 계시다 그래요. 2절에 보니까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이 다 아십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아십니다. 3절에 보니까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 다 살피고 계시고 제 행실을 다 아십니다. 심지어 4절에 가면요, 제가 혀를 놀려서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하려는 말이 무엇이었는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다윗의 이 고백, 매우 친밀하게 나의 안팎을, 내 사정을 다 알고 계시다는 다윗의 고백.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의 고민, 슬픔, 두려움, 염려도 물론 다 아시겠죠. 다윗 자신이 자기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다윗을 더 잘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하나님 앞에 서서 나를 온전히 아시는 그분 앞에 선다면 우리 안에서 가장 먼저 드러나야 될 반응은 뭐 아쉬워 사람 앞에 설명할 필요 없고, 누구에게 이해 구할 필요 없고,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고 오해했다고 역정낼 일도 없는 거죠. 주님이 나를 면밀히 아시니. 그래서 다윗은 우리가 볼 때 사람으로서 정말 억울한 일 많이 당하잖아요. 이유도 없이 쫓겨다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라 그랬는데 오랫동안 수년 동안을 계속 쫓겨다니는 이유 알 수 없는, 잘못한 것도 특별히 없는데 죽을 죄인처럼 쫓겨다니는, 말하려고 하면 억울한 거, 분한 거.
하나님께든 사람에게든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다윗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나의 사정을 면밀히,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다 알고 있다는 것을 지식적으로만 동의한 게 아니라 제대로 정말 믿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이 믿음이 다윗으로 하여금 그 모든 힘든 여정, 답답한 여정, 아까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내 인생의 상태가 밤처럼 어두울 때이든 낮처럼 밝을 때이든 항상 주님 앞에 그분이 나를 아시니 되었다. 그 안에서 인내할 수 있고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고 하나님 하실 일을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믿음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잘 아시는 그 모습이 성경에도 여러 모습에서 드러나죠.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처음 만났을 때도 그가 이스라엘 사람으로 그 안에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그 속을 들여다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표적을 다 행해 주셨는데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온전히 믿지 않는 것을 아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자신을 맡기지 않으셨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의 병이 성경에 보니까 벌써 오랜 줄을 아시고, 혼자만 한 해 두 해 해서 38년 동안 고생한 거, 저 예수라는 청년이, 저 예수라는 사람이 내 고생한 거 그 히스토리를 어떻게 다 알겠어? 그런데 예수님은 보시자마자 그 병이 벌써 오랜 줄을 아시고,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또한 아셨습니다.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것도 아셨어요. 주님이 아셨다 이 말은 그게 부정적인 것이든 긍정적인 것이든 앞에 있든 뒤에 있든 과거든 미래든 주님이 다 아셨다 그러면 거기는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말과 같은 거예요. 정말 주님이 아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주님이 아신다는 것을 신뢰한다는 건 그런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 전지하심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 기이하다고 고백합니다. 너무 신비롭다고 얘기합니다. 다윗이 지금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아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거는, 아이고 하나님이 아시겠지, 어련하시겠어, 신이시니, 이런 고백이 아닌 거예요. 이 지식은 단순한 신학적 진술이나 동의 정도가 아닌 거예요. 다윗을 지금 압도하고 있는 지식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는 그 지식, 그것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사는 것보다 복되고 안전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하죠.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이 독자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가서 하나님 명하신 대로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고 잡으려고 했을 때 천사를 지켜 멈추게 하시고 거기에 양을 준비하셨잖아요. 거기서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했는데, 여러분 그 여호와 이레 할 때 그 이레라는 말의 원어의 의미가 무슨 뜻이냐면요. 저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보고 있다. 그 이레라는 말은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이 자기 인생의 끝에서 한 신앙의 고백이 여호와 이레였어요. 그 말은 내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적재적소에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해 주셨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덜 공급할까 봐, 하나님이 모자라게 할까 봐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살아도 돼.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지만 더 본질적인 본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내 사정을 샅샅이 다 알고 계셨다. 여기까지 살아봤더니 하나님께서 내 인생 그 모든 순간 나 홀로 있었다고 느꼈고, 이거 잘못되면 어떡하지라고 느꼈고, 이러다 아들 잃어버리는 것 아닌가 하고 느꼈고, 약속은 어떻게 되는 건가 하고 두려울 때 사실은 그 모든 순간 내가 고민하고 번민에 빠지는 순간까지도 나의 안팎과 내 생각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계셨다. 그 순간에 함께 계셨다. 그게 여호와 이레예요. 할렐루야. 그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시지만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고민하는 것도 아시고요. 하나님 이러다가 더 못 버틸 것 같아요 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도 아시고요. 하나님 제가 오래 기다렸는데요. 때가 언제입니까? 하고 기다리는 것도 하나님이 아시고요. 하나님 이러다가 제 믿음 놓쳐버리는 거 아닙니까? 하고 주님 앞에 불안해하는 것도 아시고요. 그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호와 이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오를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이걸 모르면요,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이게 신앙생활로 가면 하나님이 나를 아시기 때문에 그분께 내 삶을 자꾸 맡기고, 그분께 자꾸 내 삶을 의지하고, 그리고 그분을 더 신뢰하는 연습으로 계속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오늘 예배 오기 전에 내 마음에 이런 불안함, 이런 근심, 이런 염려가 있을 때 여러분 이곳에 왜 오셨어요? 오늘 기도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꼭 받아내려고? 그럴 수도 있죠. 하나님께 구하면 일용할 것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것이지만 그것보다 더 근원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건 뭐냐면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내 사정을, 내 형편을 다 아시는구나 라는 것을 머릿속에만 알고 있고 내 감정은 염려니 두려움과 근심에 빠져 있는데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의 빛으로 다시 조명하심을 힘입고 그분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이 정말 나를 아시는구나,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거예요. 똑같이 주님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주님께서 나를 정말 아시는구나라는 그 믿음을 성령께서 부어주실 때 우리 안에 근심, 염려 이것이 씻겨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계속해서 기도하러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앞에 가서 진리의 빛으로 조명함을 받는 겁니다. 종교적 열심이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굉장한 열심을 가지고 내가 믿는 신을 달래서 신이 원하는 요구 조건을 다 충족시켜서 그게 기도이든 헌신이든 봉사이든 뭐가 언약이든 서원이든 그거 맞춰가지고 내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게 종교인이에요. 그건 세상 이방 사람들도 그들의 신에게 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사랑한다 하셨고 내가 너의 하늘 아버지시다. 다 주겠다. 내가 너를 보호하는 자다. 그 약속을 신뢰하고 그 약속을 놓치지 않으려고 붙드는 자가 신앙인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그 믿는 자의 스테러스, 그 자리를 다시 꼭 붙들고 꿰차시는 저 여러분 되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7절부터 10절까지 나오는데 다윗이 또 하나 무엇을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다 알고 있다라는 것 말고 두 번째, 하나님의 편재성에, 즉 하나님이 어느 곳에나 다 계셨다.
하나님은 나를 아실 뿐 아니라 계시지 않은 곳이 없어서 하나님을 떠나 거할 수 있는 곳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늘은 물론 죽은 자들이 거하는 곳이라고 표현되는 음부라고 불리는 곳. 예. 아무도 이를 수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저 바다 끝에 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도 계셔서 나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어떤 흑암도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만한 흑암은 존재하지 않고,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마음에 생각하면서 이런 고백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떠나 아무데도 갈 수 없다라고 고백한 이 다윗의 고백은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경험한 하나님이 어디에나 계셨던 것을 증명하고 있어요. 그렇죠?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었죠. 햇볕 들지 않는 저 깊은 굴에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하나님이 거기 계셨습니다. 요나가 하나님 눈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에 타고 있는데 그 배에도 하나님이 계셨어요. 큰 물고기 뱃속에 삼키워져서 3일 동안 깜깜한 곳에 들어가 있는데도 하나님은 거기에도 계셔서 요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되는 것 같은 엄청난 고뇌 가운데 기도하시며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이 거기 계셨어요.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그곳에 계셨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는 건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곳에 함께 하셨지만 하나님의 가장 선하신 뜻대로 이루셨고 이루고 계시고 이룰 것이라는 걸 믿는 거예요. 거기 우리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그게 믿는 자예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거죠. 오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알고 믿는다면 우리가 죄의 자리에 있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할 거고 빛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기뻐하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9절과 10절 말씀을 좀 다 같이 읽어볼까요? 9절, 10절 시작. 내가 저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닷 끝 서쪽으로 가서 거기에 머무를지라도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아멘. 오늘 오후에 Wireless call이라고 이렇게 뜬 전화가 하나 왔어요. 그 전화를 받았더니 아틀란타래요. 어떤 성도분이신데 시카고에 있는 교회 목사님 맞냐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시카고에 있는 교회 목사 맞는데요. 그랬더니 제가 목사님을 알지 못하지만 자기가 마음에 너무 간절해가지고 자기 이야기를 딱 5분만 들어줄 수 있냐고 그랬어요. 네, 5분 들을 테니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아틀란타에 사는 그 성도님인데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시카고에 직장을 잡아서 왔대요. 근데 얼마 전에 잡을 잃고 보험도 동시에 잃어버리고, 근데 문제는 그 아들이 그 seizure, 그 간질병이 있다는 거예요. 한 3년 동안 처방을 받아서 약을 계속 먹어왔는데 문제는 약을 먹으면 내 상태가 괜찮은데 멀쩡한데 약을 안 먹으면 이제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불안하고 그 발작 증상이 나타나고 그래서 말을 할 때도 자꾸 멈추게 되고 그래서 인터뷰에 갔다가도 자꾸 사람들 앞에서 원치 않는 반응이 나오니까 인터뷰가 계속 떨어지고 안 되고 그리고 약을 이제 못 먹은 지 좀 됐는데 가만히 있다가도 자꾸 증상이 나타나니까 이러다가 혼자 있는데 이걸 어떻게 자기가 주체할 수 없는 상황이 될지도 몰라가지고. 그런데 문제는 이곳에서 어느 병원에 다니면서 처방을 받아서 그 약을 계속 먹어왔는데 insurance가 끊기고 나니까 또 이 간질병 있는 그 병은 special doctor 그것을 또 주관하는 분한테 가셔야 된대요. 그 약이 그냥 일반적으로 아무나 처방하면 안 되는 특별히 state에서 관리하는 그 드럭 있는 그 정신성 약이 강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그냥 무슨 고혈압 약이나 감기약이나 이렇게 막 처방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 닥터에다나 가면 안 돼요. 그런데 insurance가 끊겨가지고 너무 비싸가지고 약은 낮은 가격에 낮은 그 상품으로 살 수는 있는데 그거 샀던 것도 다 히스토리 다 있는데 문제는 그 doctor appointment를 못 잡아가지고 그래서 갈 수가 없어가지고 아들이 혼자 너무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틀란타에 와가지고 그쪽으로 와가지고 거기서 좀 의사를 찾아볼까 했는데 마침 또 3월 31일부로 드라이브 라이센스도 expire가 돼가지고 비행기도 탈 수 없는 상황이 되고 그래서 서로 지금 불안해가지고 그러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라도 한인 의사분들 중에 이 사정을 좀 알고 prescription 줄 수 있는 좀 그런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제가 아는 분이 있으면 좀 염치불구하고 연락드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분한테 연락드렸어요. 우리 교회 출신 의사분, 타주로 가신 분한테도 연락을 드리고, 또 우리 시카고에 계신 어느 분에게도, 의사분에게도 연락드려서 이러이러한 경우에 좀 도와드릴 수 있냐. 그래서 이런저런 recommendation, advice를 받아가지고 전달해 드렸고, 그 소식을 듣고 이제 몇 가지 try 한 다음에 또 저에게 결과를 알려주시기로 그렇게 하셨는데요. 그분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주님께서 거기에도 계실까? 제가 함께 기도하겠다고 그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오늘 10절 말씀에 그러잖아요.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어쩌면 이분과 같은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물러설 수도 없는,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어찌할 수 없는, 아마 말은 못해도 제각기 다른 종류의 이런 떨림과 위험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주님의 손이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돕고 함께 해야 할 일은 함께 하는 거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힘있게 붙들어 주시고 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평강을 허락하시는 그 가운데 사로잡히는 은혜가 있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 두 가지 믿음, 주님께서 나를 아시되 온전히 아신다. 그리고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어디든 거기에서도 주의 손이 함께 계신다. 그리고 힘있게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오늘 기도하실 때 다윗처럼 우리를 속속들이 아시는 이 주님, 우리가 있는 이 삶의 장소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그 힘을 의지하여 기도하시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귀하신 주님, 다윗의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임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형편, 우리의 사정, 우리 마음을 속속들이 아시는 주님, 우리가 어떤 곳에 처해 있든지 오늘도 오셔서 그곳에 함께 계시며 두려워 말라 하시고 때론 함께 울어주시고 때론 주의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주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주님, 오늘 그 주님을 의지하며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오니 우리 찬양 속에 기도 속에 임하셔서 우리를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